수조도 오고.
아니 에이티에게 숙제를 몇 개
아!
어, 다 많이
주는 거예요?
아, 숙제가 너무 많아요.
오네. 아, 근데 스페로 다시 한번 기절.
아, 그쵸. 예, 십칠 게이밍이 이 타이밍을 놓칠 리가 없어요.
뉴해피 또 붙어줍니다.
와.
결국 에이티에이 라베가가 아, 에이티에이가 십삼 위로 마무리됐습니다.
예, 아, 잘 싸워왔지만 결국에는 이게 물고 물리는 싸움이 끊이질 않으면서 마치 어랑, 어제 에란겔 매치처럼 말이죠.
음, 음,
아, 와르르 맨션 같은 느낌.
예.
맞습니다. 그래서 기블리를 어떻게 뚫어내냐가 젠지에게 정말 중요한 숙제로 떠오르고 있어요.
음.
이거 밀어내면 앞에 자리를 좀 더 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젠지가 역시 근처에 어, 적이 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비오의 수류탄.
자, 피오의 수류탄에 당해주지 않기 위해서 뒤쪽으로
와,
오,
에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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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스더가 포문을 열었고요.
예.
이 기세 놓치지 말아야 돼요. 계속해서 포지션 변환하면서 압박을 넣어줘야 어, 젠지가 후반전으로 갈 수 있는 땅, 필드를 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기블리만 깔끔하게 잡아낸다면 동쪽의 주도권 완전히 가져오는 상황이라서 반대로 기블리 또한 막아내면 그렇고요.
그리고 다나와가 서클 안에서 한 팀을 좀 괴멸시켰습니다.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도 정리했고요.
그렇습니다. 에스더가 다시 한번 에더를 기절시키는데 성공을 했지만 아직까지 세 명이 건재합니다.
네, 외곽에서 이노닉스가 포탑을 서주고 피오가 계속해서 암살할 준비를 좀 해주고 있고요. 에스더 기절!
예, 일단은 반격을 바로 당했어요.
자, 스피어의 수류탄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역시 전투력 하면 또 기블리도 만만치 않거든요.
일단은
렌마의 수류탄.
건물 근처에 숨어서 기블리가 각을 내주지 않고 있어요. 또다시 살렸습니다. 시간 질질 끌리고 있어요, 젠지.
이렇게 지금 동서남북에서 피를 흘리고 있을 때 뉴해피가 행복하게 지금 집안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더 피를 흘리기를.
네.
자, 그리고 기블리 약간 각 벌리는데요.
음,
남부에도 한 대 맞았고.
기블리가 결국에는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차량을 가지고 그냥 삼거리 구덩이 쪽으로 이동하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 기블리에게.
네, 럭키 왕샹, 럭키 선수가 있긴 하지만 혼자다 보니까 차량을 보고 와서 쓸어버린다면 기블리 입장에서도 나쁠 건 없죠.
음. 음.
그렇죠.
다만 주도권을 잡기가 힘들어요.
예, 그리고 기블리 입장에서도 지금 그냥 젠지 쪽으로 붙이기에는 지형 자체가 너무나 까다로운 상황이라서 고민 중인 것 같습니다, 기블리가.
그리고 이엔드가 살루트를 노려봤는데요.
자, 연막탄 뿌리면서 한번 버티고 있는 다나와 e스포츠인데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이엔드의 수류탄 예사롭지 않죠.
그렇죠, 이쪽
이엔드의 수류탄 그리고 라이딩 샷!
차량 가지고
야, 근데 윤종이 잘 끊어냈어요.
끊었고요.
자, 살루트는 기절했습니다. 연막 안에.
연막 안쪽에서 한번 쉬어주면서
음, 럭키 선수가 또다시 기블리의 그 이동간에 개입을 하게 되면서 기블리 아무것도 못하고 끝났어요.
아, 살루트도 기절. 아, 젠지가 기블리 다 정리했고 윤종도 확킬, 서울도 확킬. 야, 남쪽에서 한국 팀들끼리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일단은 남쪽 싸움에서는 매드가 일단은 그래도 세 명의 인원을 보존하면서 잘 이겨냈어요, 다나와를.
아, 이러면 젠지는 어, 스쿼드를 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 근데 베로니카 세븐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피오 선수가 발각을 빠르게 한다면 젠지의 그 전력 유지할 수 있겠지만, 아니
오, 비오
와!
제압까지 한다고요?
자, 헤븐 기절이고요.
자, 이것도 와!
와!
피오의 에이케이엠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자, 이러면 동쪽 주도권 가져갈 수는 있는데 매드클랜과 맞붙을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결국에는 또다시 매드와의 교전을 젠지는 이후에 치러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
일단 북쪽에는 씨티지와 십칠 게이밍, 패트리코로드 어, 중국 팀들이 좀 많이 자리를 잡고 있고 남쪽에는 한국 팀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결국 뉴해피를 중심으로 이 외곽 지역에서 위쪽에서는 중국 팀들이 도로 라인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고 아래쪽은 젠지와 매드의 싸움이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패트릭 로드도 지금 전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십칠 게이밍이 지금 계속해서 칼을 휘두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씨티지는 뒤쪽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네, 그렇죠. 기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엔드가 확킬을 하나 또 찍었고 수류탄 날아가요!
수류탄! 수류탄!
원쿠션으로!
좋아요. 와! 샤오메!
와!
진짜 수류탄이나 필드 싸움 기가 막히게 합니다. 십칠 게이밍 후반 뒷심이 딸려서 문제죠.
야, 참.
예.
일단 네.
네, 끝났어요. 십칠 게이밍 이거 예, 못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그렇죠.
빠져나가요.
수지우도 기절이고요.
중반 이후까지는 완전 주인공이에요.
아, 이거는
근데 그 후반 가서는 여지없이 무릎 꿇고 마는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네.
아, 초반 러시에 강하군요.
네,
뒷심이 부족해요.
아, 결국 와.
아, 언급하신 것처럼 마무리됩니다. top four.
그렇죠. 이거 씨티지가 그냥 고생했어 하고 수금해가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렇습니다.
어,
십칠
반,
네.
게이밍이 페루를 밀어주고 자리는 우리 거 할게.
음,
아, 일도 주지도 않고 수금은 왜, 왜 가는지.
고생했어. <laughs>
이거 거의 그냥 약탈이죠, 약탈.
그렇죠.
네, 씨티지의 럭키 선수가 후방을 너무나도 잘 봐준 덕에 지금 저력을 좀 뒷심을 발휘하고 있는 씨티지입니다.
음, 네. 자, 이렇게 되면 씨티지도 만약에 치킨을 가져가면 이 치킨이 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젠지가 뉴해피가 뒷동산을 계속해서 못 올라오게 견제만 톡톡 날려주고 다른 팀들이 뉴해피와 싸울 수 있게 그 환경을 조성해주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해졌습니다.
지금 생존한 top four 가운데 영치킨 팀은 젠지고요.
네.
어, 그리고 이거 매드 쪽으로 씨티지가 살짝 이동했거든요.
네.
네.
이 부분 잘 봐야 할 것 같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매드와 씨티지가 싸워주면 오히려 젠지가 웃으면서 농협 쪽을 확실히, 아, 에, 뉴해피 쪽을 확실히 압박할 수 있는 그런
네.
음.
분위기거든요.
오, 금융권인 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죠. 아, 전력을, 전력을 저축을
예.
아, 그럼요.
잘했으니까요, 일단은.
네네.
근데 어쨌든 이엔드의 위치는 지금 씨티지가 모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소리, 소리는 다 듣고 있었던 이엔드.
네. 멍키킹의 그 접근을 이엔드 선수가 다 읽으면서 소리를 안 냈어요. 멍키킹 모르고 있죠?
에, 지금 그럼요.
네. 몰라요.
예.
디엠알 들고 있었고요.
네. 그래서 한 스텝 더 나오게 되면 이엔드가 좀 두 명 이상을 잘라줄 수 있지 않을까.
자, 계속 래쉬와 대바 역시 시선을 좀 끌어주고 있습니다.
네. 디엠알 사격에 지금 발소리를 숨겨서 순식간에 한 명 잡아내고.
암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자기장 바뀝니다.
어, 이거 젠지가 좀 생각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어쨌든 본인들 차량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력 충분하거든요.
네.
이게 뉴해피에 대한 견제를 할 것인지 먼저 자리를 잡을 것인지. 자, 이엔드 소리 내지 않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씨티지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약간 저지대 굴곡적으로 회전을 해야 되는데 안쪽으로 좀 파고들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엔드가 뒤통, 뒤통수를 빡 하고 날리게 되면 씨티지의 전력 자체가 무너지게, 무너질 수 있죠.
오, 예, 예, 그렇죠,
자, 이엔드가
자, 앞쪽에 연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킥카드입니다. 이엔드가
그렇죠.
이엔드
이엔드가 킥카드예요.
자, 차 하나 보내주고, 차 하나 보내주고.
보내주고 여기서,
자, 여기서
나타나서
여기서 이엔드!
이엔드!
아하!
그럼 매드클랜의 후발대가
아!
예.
어, 뭔가 공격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
와주나요? 래시 수류탄?
아, 거리가 너무 멀어요. 아.
아, 수류탄!
아, 그래서 와.
아하! 아, 근데 진짜 반응도 빠르긴
하나 더.
그렇죠.
네.
하네요.
아니, 라이딩 샷으로 백업 속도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음, 매드클랜이 좀 더 힘을 내줘야 예, 킬 포인트 얻으면서 이 치킨 동률 상황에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지금 일 치킨 동률이에요, 씨티지와.
네. 그렇죠. 자, 그리고 뉴해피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 젠지가 계속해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수류탄만 조심하면 됩니다. 수류탄만 조심하면. 어, 어, 지금 타이밍 던져서 동시에 던지려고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저것만 피해주면 돼요.
뉴해피도 결국에는 이 다음 자기장까지 시간이 끌리게 되었을 때는 그 미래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살짝 움직여 보는 건데,
자, 수류탄 계속 날아오고 있어요.
와, 수류탄 좀 위협적이긴
예,
예, 기절로가 한번 올라오는 순간 바로 섬광탄 뿌리고 진격할 거기
합니다.
그렇죠.
때문에 뉴해피에게 절대 당해줄 수는 안 돼요.
자, 피오는 다른 쪽에 힘 빼려 좀 가고 있고요.
기절하지 않고 결국에는 아래쪽을 완전히 차지하지 못하게 되면 본인들에게 견, 견제 사격이 나오는 위치라서 피오가 과감하게,
음. 이거는 매드클랜을 노린다기보다는 후반에 있을 전쟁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매드클랜 정, 정리됐네요.
어쨌든 이쪽까지 먹히게 되면 씨티지가 어, 젠지를 양각으로 삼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하는 그런 느낌이죠.
자,
맞습니다. 피오의 현재 이 플레이 자체는 너무나 좋은데 그만큼 리스크가 있기는 하거든요.
자, 뉴해피 쪽에서도 바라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킬 로그를 내게 되면 뉴해피가 아, 피오 저쪽에 갔어?
여기서 예.
그럼 여기 세 명이네?
오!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어!
네.
뉴해피가 밀 수 있어요.
네.
이 킬 로그 하나 때문에 전력이 분산됐다? 그럼 본대가 세 명이네? 할 수 있거든요.
그 타이밍에 차량으로 빠져줍니다, 젠지.
그렇죠.
네, 킬 로그만 내고 바로 빠져주는 젠지입니다.
좋아요. 더하기 빼기에서 지금 네 명이 세 명을 덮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포지션을 유동적으로 가져갑니다, 젠지!
네, 맞습니다.
자, 피오가 헤드 또 맞췄고요.
그리고 위쪽에 씨티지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뉴해피가 젠지 쪽으로 건너올 수가 없어요.
음, 네. 젠지도 치킨 가져가면 일 치킨으로 지금 최상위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으로 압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거 젠지 입장에서는 잘 생각해야 하는 게 씨티지가 본인들 쪽으로 내려오게 되었을 때 그걸 어떻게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바로 들이닥칠 뉴해피까지 정리할 것이냐,
예. 네.
음.
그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그래서 아수라 선수를 뒤쪽으로 빼면서 씨티지를 공략할 수 있는 그 포탑으로 지금 다시 한번 포지션을 재편성했죠. 좋습니다.
자, 차량으로 엄폐 세워두고 엎드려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점자기장까지 삼십여 초 남았습니다.
네. 어쨌든 뉴해피가 아수라 선수를 치기 위해서는 동산을 넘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씨티지 그리고 젠지의 다른 선수들이 봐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씨티지는 시간에 쫓기고 있어요.
네. 그렇죠. 결
역할 분담 잘 되죠. 잘 되고 있습니다. 젠지.
씨티지가 일단은 차량이 있는 상황이고 투척류와 함께 어떤 식으로 이 판을 흔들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고요. 젠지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깨부술지 완벽한 플랜을 짜야 할 것 같아요.
음.
자,
자, 이렇게 활보를 하고 있을 때 뉴해피가 때릴 수 있는 기습적인 디엠알 저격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됩니다.
피오도 너무 고개를 좀 내밀진 않고 있죠.
네, 연, 연막탄을 우측에 뿌려주면서 본인이 맞을 수 있는 그 고, 거리에다가 계속해서 방어해주는 그런 연막탄이 필요할 것 같긴 해요.
간만 보고 있습니다. 아, 수류탄 이제 두 개 있었던 거 모두 사용했고요.
자, 차량을 탑니다.
음, 네.
그렇죠.
씨티지 게임을 바꾸기 위해서 차량을 타고,
라이딩. 그렇죠. 약간 붙여주면서 아, 이거 수류탄이 젠지에게 남아있나요?
자, 근처로 붙였어요. 아, 에스더 선수가 아까 두 개 또 사용을 했고 피오 쪽에 이, 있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이러면 뉴해피만 신나는데요.
아, 피오 있네요.
아, 이 골, 그렇죠. 이 골짜기에 결국에 수류탄이 들어가 주면서 씨티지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이후의 포지션이 약간은 애매하거든요.
그리고 물자를 너무 많이 쓰게 되면 뉴해피와의 대전에서 집니다.
음. 자, 이렇게 되면 씨티지가 일단 낮은 능선에 좀 자리를 잡았고요.
네, 그래서 저는 차량이 있는 젠지가 계속해서 엄폐물을 활용해주면서 좀 씨티지를 외곽 쪽에서 뉴해피와 같이 공략하는 그런 그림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자, 점자기장은 어, 보급상자 라인 쪽에 잡힙니다.
어, 자, 이거 디엠알 저격, 예, 포탑 잘해줘야 돼요.
어, 이거 위쪽.
네.
예.
자, 연막 두 개 갖고 있는 아수라. 자, 피오가 이동하는 동안 포탑을 해줄 수 있을지.
네, 피오가 바위를 근거지로 삼고 숨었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 뉴해피도 차량으로 붙였습니다.
자, 좋아요. 시간에 쫓기게 만들고 하고 만들게 하고 있어요. 자, 젠지 좋습니다.
자, 환설 수류탄 차량 하나 보내주고요.
어, 이거 어그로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자, 피오 엎드려서 가고 있어요.
피오가
아, 연막탄이 없어요, 피오가.
아, 네.
그래도 리스크가 있지만 큰 리턴을 가져오기 위한 과감한 피오만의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라서 여기서 피오가 뭔가 만들어줄 것 같거든요.
자, 봤죠, 봤죠.
피오가
오, 럭키.
자, 좋아요.
좋아요.
일단 싸움 붙였고요.
그리고 피오!
자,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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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피오!
자, 뉴해피 전력 반파입니다. 자, 위쪽까지.
살짝 예, 다시 한번.
자, 숨어줘야 돼요, 일단. 예, 럭키 선수가 발각을 했기 때문에 자, 버티는 플레이 좋습니다.
좋아요.
자, 체력 채워주고 외곽에서 포탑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자, 씨티지 시간에 쫓기고 있어요.
그렇죠.
자기장에 쫓기고 있습니다.
자, 몽키킹이 뉴해피 쪽을 좀 바라봐주고 있고요.
자, 아수라가 뒤쪽에서 침착하게 이노닉스와 에스더 다 봐주고 있어서 자, 급할 필요 없어요. 젠지 코앞까지 왔습니다, 이거.
그럼요. 일 분 삼십일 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자, 차량이 있긴 하지만 성치 않은 상태고요.
자, 두 팀 모두 다가 섬광탄 들어왔고요.
그렇죠. 어!
눈 멀었어요.
네. 자, 이노닉스가 윈디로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젠지 포메이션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젠지.
자, 그리고 이노닉스 뒤에서 찍으려고.
아, 아수라!
이노닉스!
아수라!
이노닉스!
이노닉스 아수라!
이노닉스!
자, 뉴해피 거의 다 정리됐.
점 몽키킹까지 기절시킨 이노닉스예요.
다 잡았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치킨.
그리고 이것까지.
어, 그런데 자, 에스더와 이노닉스 기절인데요.
자, 우비 선수 있는데 이노닉스가 돌아줬는데 아, 기절당했어요.
그렇죠.
네.
어, 그런데 지금 젠지도
에스더
자, 침착하게 이 대 일이에요.
예, 이 대 일, 이 대 일, 이
이 대 일.
이 대 일 할 수 있어.
대 일. 야, 젠지!
와!
십사 킬 치킨! 삼국지 구도에서 완벽하게 두 마리 치, 토끼를 다 잡은 젠지입니다.
아, 결국에는 피오 선수가 이 정말 여기저기 이동해주면서 동분서주하면서 팀에게 많은 것을 해줬고 결국에 마지막까지 많은 걸 해줬던 그런 매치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